지난 유월 십육일 오후 두 시 사십구 분경 북한이 개성공단 연락사무소를 폭파를 했습니다. 개성공단 연락사무소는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에 의거해서 설치된 곳이기 때문에 그 안타까움과 함께, 어, 남북 간의 긴, 어, 군사적 정치적 긴장 국면이 저 초래한다는 측면에서 많은 지금, 어, 관심을, 어, 끌고 있습니다. 양측 간의, 어, 군사적 대치 움직임이 관측되고, 어, 북한도, 어, 대남, 어, 전단을 이제 살포하기 시작했고, 또 그간에 중단했던 확성기 방송까지 다시 하겠다고 나선 상태입니다. 지금 뭐 상황이 점입 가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예, 북한이 개성공단 연락사무소를 폭파한 이제 표면적인 이유는 그간에, 어, 이제 누적돼 왔던 대북전단 살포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것입니다. 어, 하지만은 판문점 선언이 이행되지 않고 영변 핵시설, 어, 폭파 등으로 인해 북한이 실질적으로, 어, 행했던, 어, 핵무기 개발에 대한 제한 조치들의 들이 한국과 미국으로부터, 어, 적절한 그 보상을 받지 못했다는 그런 불편한 심기를 지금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 국제사회의 전반적인 시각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 봐야 될 부분 중에서 이제 대북 전단 살포 문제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사실, 어, 백해무익하고 남북한의 긴장만 초래하는 건데 전단을 살포하는 측에서는 나름대로 논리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대북 전단 살포가 법적으로 위반하냐 위법이냐 하는 문제들이 있죠. 우선 우리가, 어, 생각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보면요. 이 대북 전단 살포가 금지돼야 되는 원인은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 제이 조 일 항에서, 어, 전단 살포를 서로 중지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 조 일 항을 보면은 남과 북은 지상과 해상, 공중을 비롯한 모든 공간에서 군사적 긴장과 충돌의 근원으로 되는 상대방에 대한 일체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하기로 하였다. 또한 당면하여 오월 일일부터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확성기 방송과 전단 살포를 비롯한 모든 적대 행위를 중지하고 그 수단을 철폐하며 앞으로 비무장지대를 실질적인 평화지대로 만들어 나가기로 하였다. 이렇게 합의함으로 인해서 여기 보시겠지만, 어, 전단 살포를, 어, 적대 행위로 규정하고 이 전단 살포를 금지하기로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이 평양 선언에 따른 구일구 합의에서도, 어, 이 전단 살포를, 어, 중지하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어, 구일구, 어, 군사 합의의 제일 조에 보면은 어, 남과 북은 어, 지상과 해상, 공중을 비롯한 모든 공간에서 군사적 긴장과 충돌의 근원이 되는 상대방에 대한 일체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하기로 하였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최근에 이런 평양선언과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서 어, 상, 상대층에 대한 적대 행위를 금지하기로 했지만 그 이전에 어, 육일오 공동선언, 십사선언, 또 멀리 나가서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체결한 서로, 어, 공동으로 발표했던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서도 서로 간의 비방과 중상을, 중상, 어, 행위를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어, 현재 이러한, 어, 대북, 어, 전단 살포가 얼마나, 어, 남북 간의 어떤 평화, 평화 체제를, 평화 시스템을 흔드는 그러한, 어, 어떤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건 접, 접경 지역 주민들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있습니다. 육 년 전에는, 어, 이 날아가는, 어, 풍선을 향해서 실제 북측이 총격을 가한 적도 있고, 또 지금도 언제 어느 때 이렇게 일촉즉발의 상황이 휴전선을 중심으로 벌어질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뭐 파주라든지 김포, 연천 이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경 문제도 지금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막상 이렇게 수백만 년씩 매년 보내는데 그런 것들이, 어, 북한 지역으로 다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다시 바람을 타고 남쪽으로 넘어와서 이, 이 전단들이 바닷가, 바다에 뿌려진다든지 혹은 산 위에 이렇게 그 뿌려짐으로 인해서 사실 이게 쓰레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환경 문제를 지금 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남북한 긴장이 초-, 초래되면은 그 경제적 손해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긴장이 되는 나라에 어떤 해외 자본이 투자를 할 거며 어떤, 어, 어떤 산업들이 우리나라에, 어, 투자를 할 그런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최근에 이렇게 코로나 사태도 겹쳤는데 코로나 사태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뭐 이런 그 긴장 국면까지, 어, 조성되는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어, 이 대북 전단을 살포하는 측에서는 이걸 표현의 자유라고 합니다. 우리 헌법상 이제 표, 아주 민주주의의 근간이죠. 우리 헌법 제이십일 조가 규정하고 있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아주 기본적인 어떤 헌법적 가치들이죠. 이 표현의 자유와 상충하느냐 여부가 있습니다. 근데 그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정치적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분명한 자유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그 공간적 한계가 자기 나라에 한정돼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북측으로 넘긴다는 것들은 사실은 엄밀한 이게 주-, 국제법상 두 개의 주권 국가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상대 측의, 어, 지도자에 대해서 사실이었건 사실이 아니었건 그렇게까지 중상을 하는 것은 어쨌든 이 표현의 자유의 한계는 넘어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그렇다면, 어, 일본의 역사 교과서를 왜곡하는 것도 그것은 일본의 표현의 자유입니까? 근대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모두 공유하고 있는 표현의 자유라는 것은 자기 나라 안에서 있을 수 있는 문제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일본의 역사를 왜곡했다면 우리가 어, 그들의 표현의 자유라고 하는데 일본이 우리의 역사를 왜곡했기 때문에 그 문제를 우리가 문제를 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의 공간적 한계는 이미 벗어난 문제들이고 원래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그 헌법을 통해서 지키려고 하는 진정한 가치인 그 표현의 자유는 이런 식의 상대방을 중상모략하는 그런, 어, 행위에는 까지 적용되는 문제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어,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을, 어, 조속히 입안하는 것이 가장, 어, 효과적으로, 어, 대북 전단 살포를 금지시키는, 어, 하나의, 어, 법적인 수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경기도에서 보면요, 제가 오늘 가져왔는데, 어, 경기도는 특히 이제 예민하죠. 접경 지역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그 다음에 또 이게 페트병에다가 막 쌀을 담아갖고 보낸대요. 그 때문에 이것은 이제 엄연한 환경 오염원이기 때문에 폐기물 관리법, 경찰 직무집행법, 해양환경관리법, 어, 공유 수면 관리 및 매립에 관한 법률, 옥외 광고, 어, 광고물법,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등 관련법에 따라 이제 엄중히 조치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그러한 이제 그 지방자치단체 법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이런 세부적인 특별법이 있지만은 우선 그, 어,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을 국회에서 이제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것을 통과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요즘 최근에 뭐 김여정 하명법이라고 하는데, 어, 좀 안타깝습니다. 원래 이천팔 년에 민주당에서 발의한 바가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발의했는데 통과가 안 됐죠. 근데, 어, 우리 정부한테도 좀 아쉬운 것이, 어, 미리 통제하지 못하고 이런 법적인 수단이 어쨌든 있는데 조치를 하지 못하다가 마침 김여정 제일 부부장, 부부장이 그런 얘기를 한 다음에 거기에 반응을 하다 보니까 이것이 마치 김여정 어떤 진짜 하명처럼 김여정의 얘기에 의해서 우리 정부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데 사실 그런 건 아니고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 그냥 가칭입니다. 이것은 지금 남북 간의 긴장 해소와 그다음에 뭐 접경 지역, 지역의 안전관리 그리고 뭐 해-, 환경, 해양, 오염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반드시 입안이 돼야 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문제를 좀 더 어, 조속히 해결하고 남북 간의 이제 평화와 안전의 어떤 평화 프로세스로 다시 그 어떤 방향을 전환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